빰빰빰빰빠라바밤. 커엽넴 유튜브 구독 좀 좋아요 댓글도 제발 써주세요 제발. 자, 다시. 자, 안녕하십니까 행님들, 왔습니다. 제가 뭘 하러 왔냐, 이 51층을 깨러 왔어요. 왔습니다. 왔어요. 노블 준비되어 있고, 오케이, 갈 수 있어 진짜로. 그냥 깹니다. 아, 일단 전투복을 껴야 되겠네. 전투복이 어딨어? 모자. 네, 전투 모자. 전쟁을 나가기 전에 전투 모자를 껴주는 거는 기본 중에 기본이죠. 씨발, 못 찾겠다. 정신 나갈 것 같아. 잠깐만, 나 왜 못 찾고 있지? 초록색. 아, 나 못 찾겠어. 모자, 모자, 모자. 어? 아, 여기 있다. 오케이, 33,000이나 올라갑니다. 이거를 껴주고, 이거는 이미 전투복이에요. 흑수저는 이런 전투복 끼면 됩니다. 공격력 25 클래스 있죠? 갑니다. 진짜 깰 수 있어. 스탯 보여드립니다. No buff, 주스탯 2.7, 그 다음에 1000만쯤 되어 가는데요. 템 공개는 다음 영상에서 보여주고 51층 깨는 거 바로 보여드릴게요. 클래스 있게 할 수 있어. 도핑 다 빨아주고. 자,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거, 흑수저는 여기서 행운 물약 9단계를 빤다. 9단계는 훨씬 싸고 좋습니다. 10단계 빨지 마세요. 10단계 거품이. 오케이. 핏바퀴 켜주고 나오자마자 절개로 넘겨요. 그 다음번에는 Shadow Assault로 넘겨. 이렇게 절개와 Assault를 계속 해주면서 넘어가주는 게 섀도어는 좀 빨리 넘기는 것 같아요. 이 저층 구간을 무슨 스킬로 빨리 넘겨야 되냐, 이 뭐야, 절개 같은 걸로 이런 식으로 나오자마자 그냥 처리해주는 게 약간 클래스 있죠. 뭐 그냥 심심하면 열기참 한번 눌러줘도 되는 중이고, 이거는 이제 좀 멀리 나와가지고 이 서든 레이드로 단숨에 제압을 해버렸죠. 그 다음에 절개 광클. 오케이, 절개가 은근 사거리가 길어. 여기서 썼는데 여기 맞았죠? 이런 식으로 절개 광클 해주시면은 잡을 수 있습니다. 진짜 시간 아끼고 싶다면 절개 쿨 기다리면서 가도 되는데, 굳이 이런 식으로 잡아도 0.01초 차이지 쿨 타임 그렇게 기다리면서까지는 모르겠다. 이거 절개로 바로 컷해줍니다. 기다릴만 한 것 같기도 하고 기다리면서 가볼게요. 시간이 진짜 아껴지는 것 같긴 해. 절개 쿨을 이렇게 기다렸다가 여기에서 절개를 바로 나오자마자 바로 절개로 죽여버리니까 이렇게 클래스 미쳤잖아. 이번엔 서든으로 나오자마자 그냥 반응 속도로 서든 해주고, 저층에서는 붕어빵을 안 빠니까 이 스틸을 쓰면 돼요. 스틸. 아, 씨발 못 썼네? 아, 못 써도 돼요. 어차피 한방이어서 지금은. 저 반짝반짝 빛날 때 스틸 쓰는 거 나쁘지 않거든. 좀 이따 보여드림. 이게 무슨 소리인지 모르는 섀도어 유저가 있는데 좀 이따 꿀팁으로 보여드림.
주니어 발록대 보여드림. 절개로 컷. 이런 식으로 되게 빨리 올라오죠. 지금 2시여가지고 서버렉이 살짝 없긴 해요. 크로아 서버인데. 안 맞았지, 씨발. 자, 이런 식으로 이거 스틸을 쓰면은 이게 보스로부터 훔쳐낸 거 공격력 35로거든? 얘가 무적 시간이 있어가지고 반짝반짝거리면서 안 죽을 때 스틸을 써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붕어빵이랑 중첩이 안 돼요. 붕어빵이랑 중첩이 안 돼서 어차피 나중 가면 붕어빵 빠니까 스틸로 뭐 몬스터 훔쳐질 필요 없어. 그냥 이런 애한테 스틸 한 번씩. 저는 스틸을 썼는데 안 나와요. 무슨 일이죠? 일정 확률로 합니다. 49% 확률이기 때문에 여러 번 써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3샵과 이걸 다시 한번 돌려주고, 이거는 같이 돌려주면서 쿨 타임 맞춰주는 거 괜찮은 것 같아. 아, 씨발, 약간의 실수가 있었는데 이런 거 괜찮아요. 오케이. 20층인가? 19층. 오, 씨발 뭐야? 아니, 이거는 운이 약간 없었다고 봅니다, 저는. 아, 그리고 이게 Shadow Instinct를 써줘야 돼요. 다시 써줘야 돼. 레투도 한번 켜주고, 이걸로 잡아주고. 무슨 소리냐? 그 Shadow Instinct가 그 콤보 3개 쌓였을 때 쓰면은 공격력 더 오릅니다. 그런 거 이제 무릉에서 활용해 주시고, 이거는 이제 Shadow Assault로 넘기면 돼요. 방금 전에 약간의 실수가 있었지만 Shadow Assault로 이렇게 넘기면 병력 일섬 되면서 그냥 1초 만에 정리됩니다. 꿀팁이죠. 절개로도 가능. 근데 절개를 하면 이 커다란 게 안 죽을 수도 있어서 절개 메이크를 해줘야 돼. 자, 보면은 다시 Shadow Assault 한방 컷. 이런 식으로 졸라 빨리 넘길 수 있어요. 카퓨만 가능한 게 아니야. 섀도우도 가능. 나오자마자 그냥 서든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컷! 족간지. 뭐 한번 깔아주고 뭐 이렇게 해도 되고, 버프 한번 다시 재정비하고, 그 다음에 절개로 이번엔, 그 다음에 다음번 서든, 그 다음에 다음번 30층 절개로, 그 다음에 이번에 서든으로 넘기고. 지금까지 뭐 빌드랄 거 별로 없죠. 꿀팁들만 알아두면 됩니다. 이제 30층인데 이거는 버프를 살짝만 켜줘요. 레투다 2단계 키고 소브를 미리 쓸게요.
0.1초 컷이긴 한데 암살로 쳐도 뭐 비슷한 속도 나올 거야. 암살이랑 딜 차이 별로 없어. 이거 지금 레투다 남아있죠? 한 방이에요 그냥. 레투다 남아있어가지고 한 방이야. 그 다음에는 레투다 꺼지기 때문에 얼닥사 한 번. 한 방이야 어차피. 얼닥사가 있어가지고 한 방이야. 괜찮다. 빠르게 빠르게 넘길 수 있어. 버프를 하나하나씩 켜줍시다. 한 층에 약간 버프 하나씩 킨다는 그런 느낌으로 하고 있어요. 어차피 딜은 넘치니까. 지금 아직 얼닥사 남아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거 다시 써주고 매용투 써주고 뭐 이런 식으로 대충 베일도 깔아주고. 어차피 암매 암매 다 죽기 때문에 50층 정도 스펙이 되면 지금 51층 갈 수 있는 스펙이거든요. 엠버링크 한번 켜주고. 왜 이렇게 탱탱해. 그리고 이거 꿀팁 봤어? 잡고 소환되는 시간에 닥사를 켜주세요. 그러면 최종 데미 증가합니다. 암살. 닥사가 Advanced Dark Sight 이거 효과가 최종 데미 증가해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대충 잡아주고. 연막은 아껴도 될 것 같고, 매그너스를 연막으로 순삭을 하고 41층에서 소블로 잡을 거기 때문에 여기 이제 멸기참 써줘도 돼요. 써도 그만 안 써도 그만. 그냥 심심해서 쓰는 거임. 잡았죠? 그 다음에 이제 붕어빵 빨아주면서 40층을 어떻게 넘길 거냐면 그냥 연막탄 깔고 딜로 뒷증 날 거예요. 붕어빵 써주고. 아 씨발 늦었다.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뒷증도 됩니다. 절개로. 아 씨발 절개 늦게 나왔다. 아 이 새끼 무빙 존나 쳤는데 이거 실수한 거예요. 실수임 실수. 여기서는 41층은 크뎀링 같은 약간 애매하게 강한 링으로 잡아줍시다. 왜 애매하게 강한 링을 끼냐? 어차피 한 방이거든. 보여줄게. 오케이, 이 정도? 그 다음번은 이제 웹헙. 오, 들어가 들어가. 씨발 시간 지나가잖아 병신아.
순삭. 레투다 안 켜도 됐죠? 그 다음에 리레 레투다로 놓을까? 리레 투다로 녹입시다. 들어가고 베일 깔고 레투다 1단계 멸기참 켜놓고 리레 리레. 씨발 이 새끼 리레랑 약간 안 좋아서 6달 리레 키는 것보다 6달 웨퍼 키는 게 좋은데 그거 실수예요. 님들아, 리레를 전에 키고 웨퍼를 이때 키세요. 이거 엄청난 실수를 내가 했네. 44층에 이동하기 때문에 리레를 키면 안 좋아. 넉백도 있고 이 전층에서 그 리레를 쓰고 웹업을 여기서 썼어야 돼. 이거 엄청난 실수를 했네. 리테 쓰고 씨발 그냥 소블 쳐 맞을 템. 닥사에 아몰라 딜찍누 이렇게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아직 링이 쿨 타임이 돌지 않았어요. 대충 감으로 압니다. 숙련된 고수는. 버프를 대충 펴주시고 지금 뭐 극딜기가 따로 없는데 얼닥스 하나로 다 깡딜로 잡을 수 있어요. 이 정도는. 절개들이 존나 세죠? 아니 선생님, 저 엠버링크는 왜 아끼고 계시나요? 그 레투다랑 엠버링크 쿨 타임을 맞춰주면서 클래스 있게 다음 층을 순삭하기 위해서죠. 다음 층에서 이제 순삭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버프를 다시 재정비해주고 이 시간에 제가 반짝이는 시간에 버프 재정비하고 이번에 링 안 쓰고도 순삭하는 거 보여드립니다. 레투다 엠버링크 같이 돌았죠? 클래스 있습니다. 방탄 깔아주고 레투다 엠버링크 멸기참 일격필살 소블 3억. 미친 딜러. 지금 거의 55층급 딜 나왔죠. 방금 전에 순간적으로. 이게 51층의 딜입니다. 님들아. 클래스 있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렇게 링이 돌았죠. 크뎀링. 크뎀링을 이제 마지막으로 쓰는 거예요. 크뎀링의 효율이 그다지 좋지 않아가지고 이게 마지막으로 보는 거죠. 자, 가보자. 아니 선생님 좀 치다가 소블이랑 크뎀링 쓰시지. 나도 그 생각했는데 후회 중. 아 근데 그게 그거야 씨발. 크뎀링이 남아있죠? 소블. 아 이러면 성공. 크뎀링 남아있을 때 소블 때려 매겼습니다. 클래스 입증했죠? Flare 안 깔았네. 이거 약간 실수? Flare 지금 깔면 딜 로스예요. Flare 깔지 말고 안매함 하세요. 그게 훨씬 세니까.
여기 차 왜 켰냐? 나도 잘 모르겠다. 소블 쓰긴 아까워서. 왜냐면 소블을 지금 이거 웹헙 이런 거랑 쓰고 싶어서. 웹헙 쿨이 딱 돈 것 같은데 들어가면서 버프 킵시다. 씨발려나 진심 모드 맞아! 약간 요쪽 바라보면서 씁시다. 혹시 몰라서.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 연막 바로 깔아줘. 명투. 깡소브를 맞춰야 되는데 이런 맞출 수 있지. 순간이동을 했으니까 오케이, 순간이동했어. 순간이동 한 걸 보고 나서 하는 게 좋아요. 아, 이 새끼 연막으로 데려오고 싶긴 한데 데려올 수 있습니다. 아, 씨발 데려오지 마. 그냥 개패. 무스펠 할로 데려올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 새끼 너무 이동을 해가지고 오히려 딜 로스 남네. 이걸로 따라가 주시면 돼요. 순간이동하면 Shadow Assault로. 다음에 리레를 쓰는 게 딜 로스가 날 극딜이 있으니까 리레 챙겨갑시다. 딜 로스 안 날 것 같아. 오히려 챙긴 게 더 세. 리레 2렙이긴 한데 챙긴 게 더 셀 것 같아. 근데 한번 유혹 빠져서 들어가자. 나 쫄려. 극딜 다 켰는데 리레도 켰는데 유혹 걸리면 어떡하게. 일단 여기로 밀고 레투다, 엠버링크, 얼닥사. 레투다 지금 1단계 켰지? 키고 레투다 유혹 안 쓰니까 그냥 때려 박읍시다. 딜 괜찮죠? 유혹 언제 써? 나 지금 메아리 그거에 메아리랜다. 의지에 손 올리고 있으세요. 의지에. 반응속도 이거 거의 롤 수음 반응하듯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리레 깔기 전에 여기가 밀어서 쐈죠. 그런 식으로 약간 라이카를 궁지에 몰린 다음에 쓰세요. 아 씨발 절개 실수. 이건 진짜 나 태어나서 한 번도 안 해본 실수인데 바로 풀었죠. 수음 반응속도 나쁘지 않았죠. 근데 소블 약간 실수했다. 아, 유혹을 언제 쓸지 이게 랜덤이어가지고. 랜덤 아닌가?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게 소블을 약간의 운빨성이 있긴 한데, 아, 그래도 극딜 소블 아니고 평딜 소블이어가지고 그다지 손해는 아니에요. 이거 버프를 이거 맨 처음에 머리 아파. 잠만. 쿨 돌았냐? 좆됐다. 나 연막타 있어? 연막타 있지. 그러면 리테 써도 돼요. 연막 리테 써도 돼. 연막 리테 연막. 리테 연막 좋아요. 리테 연막 좋습니다, 님들아. 극딜 넣어줘야 돼요. 레투다 리테 남아있을 때 리테는 30초죠? 존나 세. 존나 셌어. 이런 식으로. 리테 연막하면 안 맞아요, 이 안에서. 그래가지고 리테가 무조건 지속 가능합니다, 연막탄 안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리테 연막을 해주시면 되고, 다음번 링은 웨퍼 쿨이 마침 돌았죠? 웨퍼를 껴주시면 됩니다. 클래스 있게 50층을 케이크처럼 쉽게 깨고 있죠, 지금. 미리 flare를 깔아두시고 버프를 써주시고, 그 다음에 이걸 킨 다음에 웹업을 쓰고 절개를 때려 매겨줍시다. 아, 나 웹업을 아낄걸. 아, 소블이랑 같이 쓸걸. 이거 약간 실수일 수도. 하지만 베일 평타도 상당히 세기 때문에 많은 실수는 아니에요. 많은 딜 로스는 아닐 거야. 이번 소블까지 때려 먹여줘야 돼요. 이번 소블 때려 먹여주고, 아, 이걸 웹업이랑 같이 썼어야 되네. 아, 너무 안일했죠? 하지만 피 이 정도까지는 깎을 수 있을 거예요. haste까지. 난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줄게, 신년아. 무적은 솔직히, 아이, 방, 공반은 이 신경 안 써도 1 뜨면은 그만 때리면 돼요. 소블 한번 더 때려 먹어. 이거 할 수 있거든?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야, 이거. 이것도 켜, 이것도. 근데 이 극딜은 아껴놔. 극딜은 좀 이따 한 번에 줄 거야. 아, 씨발, 어디다가. 오케이. 공반 때 절개는 들어갑니다. 아, 나 이거 한 번에 극딜로 잡아야 되는데, 그렇기 위해서 리레라는 게 존재하는 거겠죠? 보여줄 시간입니다, 님들아. 리레가 뭔지. 레투다, 엠버링크, 얼닥사, 리레, 레투다 한 번 더. 오, 씨발. 나 베일쿨 안 돌았네? 아, 좆됐다. 이거 좆됐다, 이거. 잠깐만. 아, 나 이거 소블 못 봤어. 제발, 이거, 제발, 제발, 제발. 아니야, 얼닥사 있어, 얼닥사 있어. 깰 수 있어. 잠깐만, 이거 좆됐네? 일단 얼닥사 소블. 엄청난 실수가 나왔네요. 아니, 소블, 나 쿨. 아까 전에 때려박아서. 괜찮아. 1억 뜨겠지? 오케이, 나쁘지 않아. 빨리 베일 깔아. 그냥 딜로 찍어 눌러. 이거 좆됐다. 이거 공간 한번 더 볼 것 같은데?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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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인생 최대의 위기다. 최대한 딜을 찍어 눌러. 소블 한 대 더 박아, 소블 한 대 더 박아, 소블 한 대 더 박아, 소블 한 대 더 박아.
연막 깔아, 연막 깔아, 연막 깔아, 연막 깔아. 7층 왜 7층 왜 소블한테 더, 아, 좆됐다. 이거 소블 못 박는데 이러면. 연막, 연막 평타, 연막 평타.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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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오케이, 나쁘지 않아. 이런 식으로 공반 3번 보고 깨면 됩니다. 아, 씨발 들어가. 버프 켜주고 기본 링으로 때려줍시다. 개새끼야. 극딜기 아껴주고 소블이랑 같이 씁시다. 찌르기가 이게 돌아야 돼요. 레투다 1단계만 켜둘게요. 2단계 안 켰습니다. 지금 2단계 언제 킬 거냐? 엠버링크 돌았죠? 지금 킵니다. 매용 저렇죠? 이제 레투다 2단계 쓰고 소블 3억 2억 5천 뜨죠? 베일 깼어, 깼어, 깼어. 지금 매용투 켜가지고 럭이 3만이 넘네. 스공 2천만 뜨고. 그냥 이제 쉬워. 소블 때려 박아주면 돼요. 너무 쉽죠? 51층. 그냥 샌드백이에요. 샌드백. 샌드백이야. 이거 소블 켜 때려 박고 이 레투다 소블로 마무리 되겠네요. 플레어 그냥 깔았어. 레투다 소블로 마무리 되겠다 이거. 리레 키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 바꿀까? 리레 바꿀까? 링 바꿀까? 아, 딜로스 날 것 같아. 안해, 안해. 무조건 깨, 무조건 깨긴 해. 무조건 깼다 이거. 웹업으로 바꿀까 고민했는데 그냥 때려잡으면 될 것 같아요. 깼어요. 무조건 깼어 이거. 레투다 소블이 진짜 세거든. 30초 남았지. 오케이. 레투다 1단계 켜. 레투다 2단계 켜. 씨발 끝났어 이거. 엠버링크 기다릴 필요도 없네. 오케이, 클래스 보여줬습니다. 하, 52층이 거미 새끼는 그냥 뭔지 모르겠고 그냥 웹업으로 진심모드한테 때리고 가고 싶어요. 개새끼. 니가 그렇게 악명이 높다며. 뒤져 이 개새끼. 얼마 센데? 니 얼마 센데 씹년아. 약한데? 물렁물렁한데? 피 이만큼 달한데 벌써? 니 족밥인데? 니 족밥인데? 오케이, 할만해. 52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51층 깼고요 형님들. 저번에 50층 못 깼던 커엽님이 아닙니다. 50층은 이미 깼고요. 51층까지 그냥 보여줬습니다 형님들. 이 아이템은 다음 영상에서 올리겠습니다 형님들.
오빠들 잘했죠?
이게 커엽네 클래스야. 시간 단축했고 51층 깼어. 자, 2.7로도 깰 수 있습니다 님들아. 걱정하지 마세요. 51층 쉬워요 님들아. 너무 쫄지 마세요. 14분 38초 여유컷으로 깼죠? 최소컷 아닙니다.
깼어.
아, 오늘 연목 폼이 안 좋은데 약간 흥분해서 그래요. 약간 물 좀.
안녕히 가세요. 녹화를 종료합니다. 대박! 51층 깼습니다. 52층에서 다시 만나요. 마마.
클라스.